안녕하세요. 물개김수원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 십일 주차 매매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재미를 위한 영상이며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투자의 판단은 각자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 언급되는 종목들은 사전에 고지하지 않고 언제든지 매수 매도가 이루어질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우선 업종 차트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예, 주봉을 먼저 보시면요. 지금 위에 게 코스피, 아래가 코스닥입니다. 어, 지금 코스닥이 살짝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피는 살짝 벽에 막힌 모습입니다. 그러나 일봉을 보면 단기적인 추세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어, 특히 코스피가 좀 무너지는 모습이고요. 코스닥 역시, 어, 아직은 버티고는 있는데 힘이 있었으면 원래 여기서 치고 올라가야겠죠. 음봉이 세 개 연속으로 나오곤 있고 그냥 버티고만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어, 이번 주에도 좀 좋은 흐름으로 반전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미국 주식의 랠리를 이끌었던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가 주춤하고 있는데요. 오히려 리튬 관련주들이 오르면서 이차전지 쪽으로 힘이 실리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제 종목들이 정신없이 흔들렸는데요. 초반에 조금 보다가 인사발령 때문에 최근에 인수인계도 겹쳐있고 해서 아예 안 봐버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개미 여러분 잘 버텨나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이제 물개 종목 두 종목을 보겠습니다. 먼저 테고사이언스입니다. 원래 테고사이언스 영상을 따로 제작할까도 생각해 봤습니다. 중요한 매물대를 뚫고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인데요. 오, 여기 십일월 이십구일에 이 시가, 종가, 여기 있는 저항들을, 어, 보니까 만 칠천 원 이 정도 선에서 저항을 많이 받을 줄 알았는데 그냥 한 방에 뚫었어요. 아, 그런데 차트 보면서 설명하는 거 말고는 나와 있는 게 없어서 그냥 주간 매매 영상으로, 하지만 조금 길게 남기기로 했습니다. 현재 저는 삼월 기본 물량 매수 타이밍을 아예 못 잡고 있습니다. 원래는 매수를 하는 게 맞거든요. 오르고 있더라도 말입니다. 같은 금액을 가지고 사면은, 어, 조금이지만 매수할 수 있으니까요. 삼월 사일 월요일날 이때라도 샀으면 만 삼천 원대에 살 수 있었는데 만 칠천 원대에서 만 팔천 원 향해 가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싸게 사겠다는 이런, 어, 기존의 원칙을 버린 행동이 이만큼의 차이를 가져온 겁니다. 아쉽습니다. 특히 이 만 칠천 원 언저리에서는 거래량이 실린 음봉들이 좀 몇 개 있거든요. 예, 여기에도 있고요. 좀 오래되긴 했지만은 그래도 아직 이 년이 채 되지 않았죠. 어쨌든 이 근방에서 거래량이 꽤 실린 부분이고, 특히 여기 만 칠천 원 팔백 원 이 정도에서는 시가가 만 칠천오백오십 원, 이 근방에서는 이 하락에 대한 원인점이 되기 때문에 분명히 저항이 있을 거라고 봤거든요. 그랬는데 뭐 만 칠천팔백 원까지 그냥 살짝 살짝 조정하고 오르고 하루 음봉 오르고 오르고 하루 음봉 오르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강하게 뚫고 있습니다. 특히 기울기가 굉장히 가파른데요. 하지만 거래량이 없어서 어, 여기에 대한 게 일반적인가 라고 하면 뭐 일반적이라고 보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쨌든 주가는 거래량이 없이 계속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중요한 가격대도 다 돌파를 해줬고요. 별의별 생각이 다 들고 있습니다. 최근에 굳이 특이한 걸 찾자면 분봉인데요. 십오 분봉입니다. 삼월 십이일부터 해가지고 한 1시 반부터 계속 들어 올립니다. 이날도 삼월 십삼일인데요. 삼월 십삼일도 종가 때 올리죠. 삼월 십사일에도 종가에 올리죠. 삼월 십오일에도 종가에 올리죠. 뭔가 관리하나? 라는 생각을, 생각이 들게끔 하고 있고요. 이게 어떤 의미가 될지는 아직은 판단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홀딩 중이며 현재 제 포트에서의 비중도 계속된 주가의 상승으로 인하여 전체 포트에서의 이십 퍼센트 조금 못 미치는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 한 종목이 이십 퍼센트예요. rebalancing을 하고 싶은 욕망이 무럭무럭 샘솟고 있으나, 있으나 아직은 매도 계획이 없습니다. 제가 심할 때는 테고사이언스만 팔십 퍼센트 넘게 들고 있었는데요. 애초에 투자금이 팔십 퍼센트였어요. 주가가 올라서 팔십 퍼센트의 비중이 된 게 아니고요. 그때가 예전 주가 기준으로 한 이만 오천 원대 정도에 들고 있었는데 지금으로는 따지면 한 만 삼천 원 정도죠. 그러니까 그게 십만 원대까지 올-, 삼만 원대가 십만 원대까지 올랐으니까 그때 좀 재미를 많이 봤었습니다. 제 계좌가 불어나는 것도 그때였고요. 그거하고 똑같이 생각하자면 다른 종목들 하나도 안 하고 이 테고사이언스만 했으면 어, 저 돈 좀 벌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게 실력이고요. 이 상승 때 비중을 실지 못한 건 아쉽지만은 전체적인 포트를 구성하고 있는 저의 마음가짐에서는 그래도 괜찮다는 마음으로 아직은 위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굳이 현재 기대하는 점을 찾아보자면 어, 로즈미르의 국내 품, 국내 정식 품목 허가, 뭐 이건 그냥 기다리고만 있는 거죠. 어차피 뭐 허가를 신청했으니까 식약처 승인만 나면 되니까요. 임상 다 완료된 건데 안 나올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티피엑스 일일오의 미국 임상 이상 승인 및 시작, 계속해서 delay 되고 있는데요. 원래는 이게 이십삼 년 삼 분기에 신청할 예정이었습니다. 지금 delay가 몇 분기째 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티피엑스 엘릭사, 일리사의 국내 임상 삼 상 재신청입니다. 이거 세 개 말고는 지금 당장 임박해 있는 호재가 예상되는 거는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습니다. 그러면 차트를 보겠습니다. 어, 차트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잘 보지 못하고 거기에 따른 대응을 하지도 못합니다. 그래도 분석을 하면서 어떻게든 실력을 늘리려고 하는 중인데요. 현재 캔들만 봐서는 일봉, 주봉, 월봉 모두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일봉을 봤고요. 월봉 먼저 보겠습니다. 월봉 보시면은 뭐 딴 거 모르겠고 이 십일월 달에 상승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죠. 그랬는데 그 이후에 조정을, 가격적인 조정을 거의 오십 퍼센트까지 받고 그 다음에 다시 재상승을 해서 어, 이전의 고가를 높여주고 있, 종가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어, 문제는 이제 이 유월, 이십 년 유월 달에 월봉에 있는 이 거래량인데요. 아, 이게 삼 년이 넘은 거기 때문에 과연 여기가 힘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힘이 있었다면 한 이 정도, 지금 이만 원을 넘어가면서부터는, 아니면 이게 시가가 만 칠천삼백오십 원인데요. 지금 월봉에 이 거래량이 영향력을 발휘한다면 이제부터는 반응할 가격대에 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봉입니다. 주봉 같은 경우에도 뭐 훌륭합니다. 어, 완벽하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흔히 이 일목균형표의 주봉에서 이 의문대를 돌파하면은 큰 상승이 나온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여기도 나왔는데 근데 실패했죠. 저 이때 돈 많이 물렸습니다. 뭔가 기술적 지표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느 기준을 잡아놓고 거기에 따른 베팅을 하게 되는데, 그게 실패하면 진짜 엄청나게 많은 이렇게 손실, 기간과 가격적 손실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차트 분석이 잘하지 못하면 굉장히 무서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무지성 매매를 하게 해주기 때문이죠. 나름은 지성이라고 생각하고 매매를 합니다. 어쨌든 그 가격대를 돌파하고 있으면서요, 기대감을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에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가 이제 양전환을 해서 가격적으로도 양전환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승의 힘을 기대할 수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일봉입니다. 일봉을 보면은 거래량이 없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있는 캔들들은 하나하나가 다들 강력합니다. 뚱뚱하고 가격적으로도 굉장히 큰 변화를 가져왔죠. 지금 현재 여기서는 뭔가 바늘같이 날카롭게 찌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뚱뚱한 풍선을 터뜨릴지, 터뜨리고도 큰 힘을 발휘할지, 아니면은 더 이상 뚫지 못하고 여기에서 그냥 일장춘몽으로 끝나고 내려올지는 모르겠습니다. 특히 단기간에 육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는데요. 육십일 퍼센트죠, 대략.
매도 물량이 나왔어야 돼요, 이 정도면. 근데도 나오지 않았고, 그렇다면은 이거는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이오솔루션의 주가를 역전했는데요. 만 육천구백오십 원이죠. 역전했어요. 물론 시총도 더 높을 거고요. 바이오솔루션과 같은 경우도 보자면은 급한 상승 후에 급한 음봉으로 이걸 한 방에 무너뜨렸어요. 그렇죠? 이때, 이러한 시기가 이제 굉장히 위험한 시기, 시기이고, 당연히 어, 이날의 시가, 이십, 십이월 이십일의 시가 만 구천구백 원을 하향하는 모습 데에서는 이제 매도를 해야 됐었고, 늦어도 이, 여기는 매도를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전부 다 이제 결과론이죠. 이 이후에 올랐으면 또 몰랐을 거예요. 어쨌든 거래량이 실리는 걸 주의해서 봐야 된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상승하다가 거래량이 실린 큰 양봉이 나오면 이제 긴장을 해야 합니다. 이전에 거래량이 많이 있었던 곳이 이제는 여기 이만 원 언저리예요. 그리고 가격적으로도 심리 저항선이에요. 이만 원이면. 여기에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상승의 힘이 약간 주춤한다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모습이에요. 그렇잖아요. 누군가는 여기서 물려서 팔고 싶을 텐데 일 년 반을 넘게 계속해서 물려있는 거니까 누군가는 매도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지긋지긋한 종목 안녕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거래량 실리면 당연하고, 급등이나 급락이 나온 이후의 모습이 굳건하게 버텨준다면 오히려 긍정적인 모습을 기대해봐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거래량이 실린 어떠한 거래, 그 이후의 모습이 더 중요하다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라는 건 분명 어떠한 방향으로든 비정상적인 흐름을 가져올 수 있으므로 현재 위치에서는 섣불리 매수 매도는 금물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테고사이언스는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은 에스케이바이오팜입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여기 삼월 사일에 시가 구만 육천팔백 원 돌파를 시도를 했으나 어, 결국은 막혔죠. 제가 원래 테고사이언스에서 매도했던 자금에서 일부가 여기로 갔는데요. 와, 씁쓸합니다. 쉽죠, 많이. <laughs> 어떤 거는 한 달 만에 육십 퍼센트가 올랐는데 어떤 거는 지지부진하고 있어요. 이때 아, 좋다 하는 마음으로 이월 이십구일에 제가 영상도 올렸는데요. 어, 삼월에 기대됩니다 했는데 예, 여지없이 빗나갔습니다. 현재 한국의 바이오 업종은 이십일 년 상승 이후로 삼 년째 놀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볼까요? 아무래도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대표적인 대장 중에 하나니까요. 보시면은 이십일 년 팔월 이때 상승 이후로 계속 놀고 있습니다. 뭐 얘만 그런 게 아니고요. 어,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도에 이제 합병호재 관련해 가지고 이십사 년도 초에 이제 많이 떴었죠. 그거를 제외한다면 이십일 년 역시 이십일 년이에요. 하나만 더 볼까요? 한미약품은 어땠나요? 한미약품은 약간 다른 모습을 보여주나? 근데 얘 역시 굳이 끼워 맞추자면 이십일 년 초에 상승이 나와줬어요. 이때 뭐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갖고 제약주가 함께 날랐었죠. 다시 에스케이바이오팜으로 보면은요, 여기서 치고 올라가면은 K바이오의 힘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데, 보면 처음에 상장했을 하고 나서 랠리를 했을 때 뭐 최고 이십육만 구천 원까지 갔, 갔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처음에 상장빨이고요. 그런 게 있으니까 시가가 구만 팔천 원이에요. 그러면 지금 거, 여기는 저항이 있는 게 맞는 거잖아요. 적어도 십이만 원대까지는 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계속 버티고 있습니다. 역시 월봉이 아직은 나쁘지 않은 모습이에요. 삼월달 월봉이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좋다고 볼 수는 없고요. 그런 상황이고, 전반적으로 바이오 업종의 센티가 좀 좋아지고 있어요. 유한양행인데요. 좋죠. 레고캠 바이오. 물론 규모가, 어, 얘네들의 규모가 뭐 이제는 에스케이바이오팜보다 더 커져버렸기 때문에 비교할 수는 없지만, 뭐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뭐 한 삼만 원대에서 금세 이십만 원까지 치고 올라왔으니까요. 얼마 뭐 일 년도 안 됐어요 이거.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여기에서 좀 선봉장이 되어줬으면 하는 마음을, 마음으로 기대를 가지고 오늘도 쳐다보고만 있습니다. 돈이 없어서 추매는 못하고 있습니다. 물개 종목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은 지난주에 매매했던 매매 종목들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코스닥 레버리지를 리뷰 익절하고 유한양행으로 갈아탔습니다. 코스닥 레버리지는 만 천팔백육십 원 정도에 매도했는데요. 이 근방이죠. 뭐 삼월 십일일날 이때 제가 매도한 것 같은데 뭐 큰 차이 없습니다. 가격은. 물론 그 뒤로 더 올랐죠. 제가 팔면 오릅니다. 유한양행을 사고 나서 삼월 십일일 이날이죠. <laughs> 사고 나서 계속해서 떨어지는 통에 괜히, 서, 괜히 샀나? 하는 기분이 있었는데요. 어, 우선은 여름까지는 유한양행의 렉라자 에프디에이 심사 관련해서 이슈가 좀 있어요. 좀 떨어지면 더 사버릴까 하는 마음도 들고 있습니다. 늦어도 팔월이면 승인 여부가 결정된다고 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해당 창을 보면은 뭐 유한양행 에이프릴, 에이프릴 바이오 제가 가지고 있죠. 네, 이쪽에 네, 글로벌 시장 진출이 뭐 재료로 부각되고 그러는 뭐 유한양행 네, 오스코텍으로부터 렉라자 후보물질 도입했고요. 이거를 얀센에 수출했습니다. 현재 뭐 에프디에이 심사 중인데 우선 심사 명단에 포함되어 있고 늦어도 오는 팔월이면은 승인 여부가 결정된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오스코텍을 더 매수를 했습니다. 이거는 기존의 피엔에이치테크를 손절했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에서 뭐 썩 좋은 뉴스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애플에서도 물량을 일부 조절했다는 기사도 있었고요. 그 전에 이거를 손절하고 오스코텍으로 넘어갔는데요. 아까 보였죠? 그 여기서 유한양행 관련해서 오스코텍. 예, 그래서 뭐 같은 이유로 오스코텍도 매수를 했습니다. 예, 여기까지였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유니셈을 전량 익절하고 원전주 일진파워를 샀었는데요. 이것도 아닌 것 같아서 우진엔텍을 샀습니다. 원전주 우진의 자회사죠. 최근 들어서 두산 에너빌리티도 그러고 원전주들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는 실태를 반영했습니다. 어, 보시면 유니셈이고요. 유니셈은 제가 구천 원대 구천삼백 원 정도 익절을 했었는데 운이 좋았습니다. 네, 그런 상황이고, 우진 보면은 약간 주지부진한데 우진엔텍 원래 잘 안 건드리는 종목인데 어떤 선배의 추천을 받아가지고 그냥 이걸로 사봤습니다. 그리고 제우스를 전량 익절했습니다. 제우스는 뭐 그렇게 높은 가격에 팔지 못했어요. 이만 원대에서 조금씩 익절은 했었는데 이건 뭐 만 구천오백 원대 정도에 제가 팔았는데 어, 이날 삼월 십사일 날 차트가 전반적으로 에이치비엠이 무너지고 있길래 매도를 했는데 그 뒤로도 좀 버텨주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모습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우스는 아직 그렇게 비싸다는 생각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그냥 뭐 이 정도면 딱 적당한 가격. 예. 그래서 매도를 했고, 그리고 이 절반으로 센서뷰를 추매했습니다. 네, 센서뷰는 보시면은 여기 지난번에 이렇게 상승할 때, 예, 이러한 상승하기 전에 보유했던 물량에, 그 전에 보유했던 물량이 이제 육분의 오까지 다 채웠는데요. 나머지 육분의 일 물량도 조만간 채울 예정입니다. 제우스는 조금 아쉽지만은 이제 센서뷰에서 조금 더 큰 걸 볼까? 라는 마음에 매수를 했는데요. 얘 뭐 적자 회사예요. 뭐 재무 보면 개판이고 볼 것도 없고요. 아무래도 엘아이지 넥스원 효과를 좀 받으면 좋지 않을까. 그것보다는 더욱더 식스지 관련한 모멘텀이 불면 정말 좋을 텐데 지금 분위기가 그게 부는 분위기가 아니죠. 그래서 일단은 장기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안에 뭐 유상증자라든가 막 빵빵 때리면서 어, 주주를 등쳐먹는 그런 일이 안 벌어지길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우스를 매도하고 남은 돈에서 하나머티리얼즈도 지금 추매, 예, 물탔는데요. 디램의 이제 공장 가동률이 올라간다면 수혜를 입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구천억대 시총이면은 그렇게 낮은 가격은, 아니, 그러니까 높은 가격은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기존에 이제 원익피엔씨도 좀 가지고 있, 있고, 하나머티리얼즈도 이제 전공정 관련한, 아니면 소모품, 소재 관련한 소, 소부장이라고 하죠. 거기에 이제 종목에서 비중을 싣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매도했던 종목을 추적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지에스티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는 이월 팔일에 삼만 사천 원에 익절을 했어요. 이월 팔일 이때죠. 예, 삼만 사천 원에 익절을 했는데요. 이후에 이월 이십구일에 제가 시가에 고민을 좀 하다가 이제 못 샀, 못 샀는데요. 근데 이월 이십구일 종가가 삼만 팔천팔백 원인데 이때 기준으로 해도 약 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후에, 어, 유니셈을 추적해서 조금 먹었으니까 뭐 아쉬운 거는 어쩔 수 없지만은 그냥 먹은 걸로 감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뭐 이거 팔고 샀던 뭐 제오스에서도 조금씩 먹었으니까요. 자, 이십사 년 십일 주차 매매 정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테고사이언스에 대한 내용이 많이 길었습니다. 투자자 여러분 모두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물개 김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